할렐루야. 다들 고향 가시는 발걸음들이 있으셔서 자리가 좀 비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제단을, 고향 본 제단을 지키는 여러분들에게 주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 이 본문은 다윗이 쓴 시입니다. 너무 유명한 시고 또 시를 공부한 사람들이 몇 손에 꼽는, 거의 다섯 손 안에 꼽는 세계적인 명시로 알려진 다윗의 시편입니다. 오늘 성가대 찬양도 주는 선한 목자라는 찬양이었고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하는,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가슴속에 지금 이 순간에 정말 여호와가 나의 목자인지에 관해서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비, 이 예화는 제가 어디 가서든지 몇 번이고 쓸 때마다 마음에 제 자신부터 부대껴오는 도전적인 예입니다. 옛날에 그 주보를 이게 안식자를 쳐서 찍을 적에 어떤 목사님이 주보를 만드는데 설교 제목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렇게 주었다는 거죠. 오늘 설교 제목처럼. 그런데 평소에 이 목사님의 설교 제목이 하도 길었기 때문에 식자공이 그걸 치다가 아무래도 너무 짧단 말입니다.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그래서 목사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목사님, 이 설교 제목 이거 맞습니까? 그렇게 물었더니 어떻게 돼 있는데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입니다. 그랬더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예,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셨어요. 그리고 넘어가서 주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회자가 따로 있기 때문에 목사님 생각 없이 설교단상에 올라가서 주보 제목 딱 보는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여러분 웃으셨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목사님이 그 설교 제목을 몇 번을 붙들으시다가 물어버리셨다는 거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여러분에게 직설적으로 묻습니다. 충분하십니까? 정말 여러분의 목자, 우리 주님 한 분만으로 모든 것이 충분하냐고 제가 묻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 앞에 양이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사람에 관한 오해가 뭐냐면, 어린아이들은 착하다, 어린아이들은 순진하다, 어린아이들은 사실입니까, 우리 어머니들? 여기 제가 오전 설교하면서 우리 성명이 원장님이 물었습니다. 어린이집 애들 착하네요. 고개를 살살 흔드시더라고요. 여기 유치원 선생님 계십니까? 어린이집 교사 계십니까? 초등학교 교사들 있습니까? 애들 착하냐고 물어보세요. 절대로 안 착합니다. 진짜 못된 것들이고요. 아니, 그래서 얘들이 미운 일곱 살이라 그랬습니다. 요새는 커갖고 발육이 빨라서 미운 네 살이래요. 옛날에 제가 전도사 시절에 목회할 때 그 교회에 진국이라는 아이가 있었는데 걔, 걔 별명이 개국입니다. 이 진국이 개국이가 세 살, 네 살 때 엄마 따라 화곡시장에 가면요, 이렇게 달걀을 파는 달걀을 쌓아놓잖아요. 그 밑에 맨 밑에 거 잡아 빼버립니다. 그럼 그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엄마가 다 물어줘야 돼요. 애들 두들겨 패고 옵니다. 싸우고 옵니다. 배고프면 울고 안 해주면 울고 지 편하면 자고 아무데나 싸고 먹고 놀고. 이게 이쁘다고요? 이게 순하다고요? 그렇게 이기적인 인간이 없습니다. 그렇게 못된 것이 없어요. 그래서 어린아이에게는 엄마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유치원 어린이집 아이에게는 교사가 필요한 겁니다. 조금 더 발전해서 우리 중고등학교 학생들, 그들에게 선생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중학생, 고등학생들 좀 잘못한다고 나무라지 마세요. 지금 걔들 하는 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여러분 젊었을 때보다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 그 나이 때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집에 애들 야단치죠. 그 나이 때 여러분 이퀄 시켜보십시오. 여러분의 자녀가 훨씬 낫고요. 우리에게서 차범근이가 아무리 뛰어난 선수라도 지금 손흥민이가 훨씬 낫습니다. 이 학생들은 우리는 배우기를 무관의 제왕이라고 배웠습니다. 왕관만 없지 그들은 왕이에요. 그러니 이왕 사고를 치려면 어려서 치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학교 이 학년들을 폭풍의 시대라 하지 않습니까? 질풍노도의 시대. 그들이 얼마나 무서워서 그들의 무서운 정도가 가늠이 안 되니까 김정은이가 남침을 못한대요. 그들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니까. 옛날에 방위의 전력이 파악이 안 돼갖고 김정일이가 남침을 못한다더니 지금은 중이 때문에 못한답니다.
그러나 말입니다. 그때 사고 치는 게 나아요. 걔들이 기껏 사고 쳐봐야 우리 어른 말로 몇백만 원 물어주면 됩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장성해갖고 사고를 치면요, 결혼시켜놨는데 사니 못 사니 도장 찍는다 하면 부모님들 어떡할 겁니까? 사업 망했다고 아버지 집 팔아달라면 어떡하실 겁니까? 그거. 커서 사고 치면요, 부모들은 대책이 안 섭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어린 자녀들이 공부 못하고 안 하고 사고치고 그렇게 하면 이 말을 읊조리십시오. 그래, 굽은 나무가 선산을 지킨다더라. 지금 쳐라. 지금 치면 내가 다 감당해 주겠는데. 왜? 나는 너의 부모니까. 나의 눈은 어머니고 아버지니까. 그러나 커서는 치지 마라. 이거 아들 잘못 키우면은요, 훌륭하고 똑똑하고 잘난 아들은 국가의 아들이고, 돈 잘 버는 아들은 장모의 아들이고, 못나고 쓸데없는 아들은 내 아들이 되는 이 비참한 시대가 그렇게 만들어서 울지 말고, 지금 젊은이들은, 지금 청소년들은 실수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불효할 권리가 있습니다. 부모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른들, 선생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정말 모범생들만 바글바글 한다고 해보십시오. 그 나라 망합니다. 고로 우리의 젊은이들이 초등학생부터 대학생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마음 놓고 절대로 그들을 착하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유치원 학생들하고 걔들이 아, 이쁘고 귀엽긴 하지만 못됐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필요하고 선생이 필요한 겁니다. 또 하나의 중대한 실수가 뭐냐 하면 양이, 양이 순하대요. 양이 착하고 순하고 아주 부드러운 짐승이래요. 그래서 누가 차, 뭐 착한 사람이 있으면 제 양같이 착하다고 순하다고 그럽니다. 그 진짜 거짓말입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 줄 압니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도다. 여기까지 좋은데 그 다음에 성경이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착하고 아름답게 살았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순하고 곱게 살았다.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각기 제 길로 갔대요.
여러분 아십니까? 양이 대단히 성격이 못된 동물입니다. 이게 뿔도 없으면서 힘도 없으면서 어느 짐승하고 싸워서 이기지도 못하면서 얼마나 고집이 세고 얼마나 이기적이고 얼마나 자기중심적인지. 저도 옛날에 어려서 양과 염소를 키워봤습니다. 양과 염소는 성격이 비슷합니다. 비슷한 동물인데 예수님은 누구 보고는 양이라고 누구 보고는 염소라고 그러셨습니다. 염소는 세상에 속해 있는 부류들을 염소라고 그러고 그 염소들 중에서 예수님 쪽으로 온 사람들 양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양과 염소 성격이 비슷한 동물들입니다. 이 양과 염소는요, 추운 겨울에는 붙어 있질 않습니다. 내가 추우니까 너도 추워라 하는 겁니다. 내 열을 네게 나눠줄 수 없다는 거죠. 근데 이게 더운 겨울에 딱 붙어 앉아 있습니다. 나도 더우니까 너도 더워라. 이게 순한 모양은 순해 빠졌는데 힘은 없어서 약해 빠졌는데 이것이 심술궂기가 한이 없어서 추운데 내가 추우니까 너도 추워야 되고 내가 더우니까 너도 더워야 되고 붙어 앉으면 따뜻할 법인데 떨어져 앉고 있고 떨어져 앉으면 시원할 법인데 붙어 앉아 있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혹시 여러분에게서 이런 양의 성격이 없으십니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세상 사람들도 사돈이 땅 사면 배가 아프다 하는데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도 혹시 그러지 않습니까? 누가 좀 열심히 하고 누가 좀 괜찮아 보이면 그 가만 놔주질 않는다 이 말입니다. 내버려 두세요. 뭐 좀 해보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남을 돕고 내가 하는 일로 남에게 유익을 삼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성, 곧 하나님의 뜻을 이루느니라. 이것이 성도의 모양인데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내가 해야 됩니다. 내 중심으로 내 마음대로 해야 됩니다. 그러니 양들은 떨어져 앉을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했습니다. 또 하나의 양의 속성이요, 부화뇌동하는 성격이 있습니다. 양은 이 귀가, 귀가 자기에게 익숙한 소리만 들어요. 그리고 주체적인 성격이 없기 때문에 양 중에 어떤 양 한 마리가 그 자리에서 펄쩍 뛰면 전체가 다 뛴답니다. 이게 목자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 그건 봤어요. 저도 한 열 마리 양염소 키운 집에서 있었는데 끌고 오다가 앞에 염소나 양 마리가 펄쩍 뛰잖아요. 그럼 뒤에 따라오는데 다 아무것도 없는데 뛰어요. 다 열 명이 다 뛰는 건 아니고 따라오고 가까운 네 마리가 뛰어요.
이 부한해동 성격이 누가 확 불을 지르거나 누가 확 뭐라고 선동하거나 누가 뭐라고 하면 따지지도 묻지도 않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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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성격이 있습니다. 이게 세상도 그렇습니다. 염소들이니까. 교회 안의 양들도 그렇고 세상의 염소들도 그렇습니다. 그러니 이, 이렇게 우리가 양이고 껍데기는 착한 양의 모양이 할 수 있더라도 가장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으로 하면서도 주변에 어떤 일이 벌어지면 냉철하게 생각하고 판단하지 아니하고 우 모여갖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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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몰고 가버립니다. 그 다음에 양은요, 이 눈이 지극, 지극독한 근심입니다. 가까이만 보여요. 멀리는 못 본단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풀을 먹다가 잠시 눈을 돌렸는데 바로 옆에 더 좋은 풀이 있어요. 가까운 게 보이니까 요거 딱 먹다 그만두고 저거 먹으러 갑니다. 근데 저걸 먹다가 저 풀을 누가 양이 다른 양이 먹으러 오잖아요. 싸워요. 안 준다고. 그러니까 항상 이 염소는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좋은 것만 쫓아갑니다. 우리 청년들 교회 오는데 갑자기 내가 평소에 마음이 있던 아가씨가 너 어디 가니? 이렇게 묻습니다. 그때 나 아, 교회 간다 이렇게 말해도 뭐라고 말합니까? 너 어디 가는데? 네가 어디 가는지 알려주고 같이 가자 그러면 따라갈 의사가 있다는 겁니다. 교회는 뒤로 밀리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수요예배 열심히 오는데 에이 무슨 엄마 어디 가? 그러면 교회 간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 나 지금 어디 어디 가는데 어디 너는 어디 가는데? 아, 저기 쇼가 하나 열렸다고. 그럼 글로 가버려요. 왜? 요것보다 저게 더 좋아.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요. 얼마나 이기적이고 얼마나 자기중심적이고, 그리고 이 양은 대단히 무모합니다. 역시 어른들 아시, 보셨죠? 옛날에 시골에서 꼭 높은 산 바위 위에 올라가 있는 그 양 아니면 염소입니다. 거기 올라가면 떨어져 죽을 수도 있는데 이상하게 특히 염소들은요, 그 산 바위 위에 올라가 앉아 있어요. 가지 말라는 가시밭, 가지 말라는 바위 위에는 혼자 올라가고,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에 그 양 한 마리가 지멋대로 가버립니다. 물이 놓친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다 양 같아서 그릇 향하여 각기 제 길로 갔는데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너를 위해 대신 죽었다는 이 말을 들을 때, 여러분, 다윗은 목자입니다. 자기가 목자가 돼서 그런 양을 길러봤다고요. 말 안 듣는 놈 잡아가서 데려오고요. 사자 입에 물리면 그걸 찢어갖고 잡아오고요. 여러분 저기 그 어린 소년 다윗 그래가지고 골리앗 잡을 때 소년이라더니 그래, 그때 다윗은 청년입니다. 어떤 청년이냐? 사자의 아가리를 찢을 정도의 청년입니다. 나는 왜 그 삼손 수준으로 묘사가 안 됐나 모르겠어요.
사자가 오면 저기 양을 잡아가면요, 물맷도 던져서 그 사자를 쫓아내고 뭐 이를 쫓아내고 이랬던 다윗입니다. 그 다윗이 양을 돌보고 지켜보고 해보니까 이게 보통 말씀뿐이야. 생기기는 예쁘장 생겨갖고 털만 복실복실해가지고 당신이 어디서 신앙생활 했는지 모르죠. 우리 교회는 안 그래. 뭐 이래가면서 밀어낸다. 그래서 교회가 개혁되고 갱신되는 것을 여러분들은 절대로 이런 고약한 양이 되지 말고 묵은 장닭이 되시면 안 됩니다. 언제든지 확 열어놓고 새로운 물결이 범람해 들어올 때에 기꺼이 그 물결이 우리 교회를 채울 수 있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나는 양입니다. 그냥 착하고 순하고 말 잘 듣는 양이 아니라 고집세고 이기적이고 무모하고 자기중심적인, 정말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버린 그런 양입니다. 그런 양을 주님 나를 찾으셔서 당신의 우리 안에 두셨으니 하나님 나를 기억하시고 영원히 나의 목자가 되시옵소서. 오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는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그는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가 그는 내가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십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실 겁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 이게 자기가 흔들던 물맷돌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물매를 두고 계신다 이 말이거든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밥상을 거하게 차려주십니다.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십니다. 택한 자라고 보여주시는 거죠. 그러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는 고백합니다. 내 평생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고백하셔야 합니다. 나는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버린 양이다. 그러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예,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 목자가 여러분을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여러분의 죄와 허물을 인도하시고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며 여러분의 원수 대적을 막으시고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하든지 항상 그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그의 택한 백성이요 우리는 그의 선한 이웃이요 우리 교회는 귀한 교회니 하나님께서 이 일산의 목장을 더욱더 푸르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이 목장, 일산 목장 안에 속하여 있는 여러분들의 각각의 목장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은혜로워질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일산의 목장을 정말로 주님의 목장으로 만드시고 우리 가정을 주님의 풍요로운 목장을 만드시고 일산 일대를 하나님의 목장으로 만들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는 허물이 많습니다. 우리는 죄가 많습니다. 우리는 그야말로 악한 양들입니다.
그릇된 양입니다. 내 길로 가버렸습니다. 주의 거룩한 은혜가 이 시간 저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정말로 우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양들이 되게 하시길 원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목자가 되시고 주님만이 나의 영원한 보호자가 되시옵소서. 내 평생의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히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하나님 홀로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을 부탁합니다. 못됐음을 고백합니다. 이기적임을 고백합니다. 내 중심적임을 고백합니다. 무모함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주님, 내게는 목자가 필요합니다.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예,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오직 주님만, 주님만으로 만족하고 주님만으로 사는 이 시대의 귀한 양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과 신령과 진리로 또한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제가 양처럼 얼마나 이기적으로 살아왔는지를 깨달으며 다시 복음 앞으로 나아갑니다. 저를 주님의 양으로 받으시고 저의 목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제가 양처럼 얼마나 보안에 동했으며 생각 없이 세상을 동분서주하였는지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주님이 나의 목자가 아니시면 절대로 길을 찾을 수 없는 눈 어두운 양임을 고백하오니 저의 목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제가 양처럼 얼마나 고집스러우며 또한 새로운 것과 일과 사람을 무심코 거부하려는 못난 속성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나의 목자가 아니시면 절대로 나의 자랑과 주장을 포기할 수 없사오니 주여 진실로 저의 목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저는 주님의 양이요 주님은 저의 목자임을 고백합니다. 허물 많고 무지하여 때로는 주님을 원망하고 때로는 주님을 믿지 못하는 어리석은 이 양의 모습을 용서하시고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의의 길로 인도하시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원수의 목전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제 평생에 목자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저를 따를 것이니 내 목자 예수의 집에 영원히 거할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